말씀찐친.
찬미 예수님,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진아.
우리 친구들은 이웃이 누구라고 생각하나요? 신부님일 수도 있고 학교 친구들일 수도 있고 슈퍼 아주머니일 수도 있겠죠. 친한 이웃도 있지만 사이가 좋지 않은 이웃도 있어요. 오늘 복음의 바리사이들은 이웃 간의 관계 중 하나인 부부관계에 대해서 부부가 갈라서도 되냐고 예수님께 물어보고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부부관계뿐만 아니라 우리들이 맺고 있는 모든 관계가 하느님께서 주신 선물임을 알려주세요. 하느님께서는 부족한 우리들이 함께 살아가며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도록 이웃을 선물로 주신 것이죠. 우리가 주변 이웃들을 선물로 받아들일 때 우리도 누군가에게 선물이 되지 않을까요? 이번 주에는 하느님께서 주신 소중한 선물인 이웃을 위해 기도하는 찐친이들이 되길 바라요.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신부들이 소개하는 재미있는 신앙 콘텐츠.